여러분들, 유학 준비 지원 기간은 길어요. 빨리 시작할수록 좋은데 아무튼 최소한 6개월, 7개월, 그리고 1년까지도 갈 수 있고 준비성 빵빵하신 분들은 더 이렇게 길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유혹들이 있어. 유혹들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직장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 이직 할까 말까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뭐, 선생님 학술지 발표할 기회가 생겼는데, 어우, 이거 제 이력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유학 지원할 때, 뭐 공모전, 뭐 그 다음에 논문 새롭게 쓸 수 있는 기회, 프로젝트 실험, 등등등등등. 이게 도움이 되죠. 니마 이력서는 한 줄 더 쓰는 게 도움이 되지. 그쵸? 그래서 이거 해도 될까요? 해요. 다 해. 자, 하지만요. 님들 유학 준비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다 된 상태에서 해. 예를 들면 GRE도 뭐, 아우, 나 뭐 최고의 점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고지가 보이는 숫자가 나온 상태에서 뭐 이런 거 뭔지 알겠죠? 왜냐하면 솔직히 말하면요, 다 그렇진 않지만 이렇게 물어보시고 막 distract 되고 이거 어떨까 이거 어떨까 그러신 분들은 이거에 대한 관심보다는 지금 두려워가지고 회피하는 것도 있어요. 아, 무서운 거야. 이 유학주 GRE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두려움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다고요, 여러분들. 응? 그래서 그 얘기를 해. 아, 근데 선생님 시간 오래 안 걸려요. 진짜? 니마 이런 것들은 다 시간이 걸리는 거야. 학술지에 발표를 한다고 쳐봐요. 내가 기존에 쓴 논문을. 근데 그것도 발표 자료로 바꾸고 연습도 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니마 유학 준비 기간은 길지만 유학 준비 시간 타임은요 그냥 순식간에 물같이 흘러요. 진짜 폭폭 폭폭. 딱 깨어났는데 벌써 8월달이야. 또 한 번 잤는데 벌써 10월달이야. 이렇다고 님들. 이런 것들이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공모전 제가 기존에 했던 팀하고 이제 저희가 척척 맞기 때문에 그래도 니마 팀워크 만나야 될 거 아니야. 브레인스토밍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치?
오케이? 자, 그리고 또 다른 잣대도 있어요. 제가 지금 하지 마! 이런 것만은 아니에요. 오케이? 뭐냐면은 내 이력서, 내 이력 대비 뭐가 조금 모자랄까? 그거를 메꿀 수 있는 건가? 아니면은 혹은 significant하게 뭐라 그럴까? significant하게 강화를 시킬 수 있나? 근데 여기에 포인트는 significant예요. 예를 들면 공모전 없었는데 이거 이력서에다가 하나 쓸 수 있겠다. 공모전은 꼭 안 해도 돼, 니마. 그렇게 대세를 가르지 않아요. <laughs> 진짜로. 그렇지만 예를 들면은 논문이 없는 거야. 그러면 해. 해요. 대신 같이 유학 준비하고 병행을 하고 유학 준비가 그러니까 뭐지, hurt가 안 되는 상태에서. 그래서 유학 준비의 그 비율이 최소 70% 80%는 차지해야 돼. 그래서 어머, 선생님, 저 멀티태스킹 잘하는데. 그러니까 하지 마, 그러면 니마. 왜냐면 논문이 없으면은 조금 논문이 많이 도움이 돼요. 그렇지만 모든 학교가 리서치가 중요하다 그러기 때문에 논문은 없어도 합격할 수 있거든요. 다른 요인들도 있기 때문에. 뭔지 알겠죠? 그렇게 관리를 하면서 가야 돼요. 오케이? 그리고 솔직히 왜 제 입장에서는 논문 외에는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논문 하나 있는데 두 개 만드는 거 아니면 세 개 있는데 네 개 만드는 거는 더욱더 아닌 논문이 빵인데 만들 수 있는 기회 하나라고 하면은 그거는 critical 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걸 권해. 할 수 있으면 해라. 그렇지. 지금까지 했던 experiment 이거를 위해서. 근데 이제 experiment를 새로 시작하는 건 좀, 아, 그거는, 그렇지만 이런 건 있죠. 유학 준비를 박스 이렇게 계속 하면서 요거는 조금 늘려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원할 때도 이력서에다가 그렇게 써도 돼요. 지금 한 70% 완성됐다. Expected to be completed by March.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거예요. 이력서에다가. 왜냐면 시작은 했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니까 시간을, 논문 시간은 좀 늘리고 유학 준비 시간은 늘릴 수가 없죠, 여러분들. 왜냐면 데드라인이 있으니까. 그렇지. 논문도 데드라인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 그래, 알아. 그렇지만은 유학 준비가 더 먼저 도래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논문 같은 경우는 조금 아, 지도 교수님한테 좀 begging 해가지고 조금 이럴 수도 있지 않나 싶은 거죠. 근데 학교들한테 begging 해가지고 데드라인 12월 1일인데 그거를 데드라인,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힘들지. 힘들지. 뭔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논문 외에는 이력서 한 줄 쓰기 위해서는 아, 진짜로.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대부분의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두려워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확률이 되게 커. 유학 준비가. GRE 점수도 낮고, 토플은 시작도 안 했고. 그렇지. 이럴 확률이 커요. 알겠죠? 니마 이상적인 세상에서는 모든 거 공모전 5개 그 중에서 다 1등, 뭐 학술지 발표 3개 뭐 이러면 좋지. 누가 말리니? <laughs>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러죠, 여러분들. 그리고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되니까 그러는 거죠. 이해돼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되게 아쉬워. 아, 저것도 좋을 텐데 이력서에 들어가면 저도 근데 현실적으로 님들아. 그러니까 아주 그냥 뼈를 깎는 것 같이 우선순위화를 시켜야 돼. 이것도 하면 좋지만 그래도 이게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포기를 해야 될지도 몰라요, 니마. 이런 거. 알겠죠? 오케이? 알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자기 여기다 딱 이렇게 손 얹고 내가 진짜 왜 이거에 흔들리고 있는지 생각해봐. 이거 진짜 이게 미친 듯이 하고 싶은 건가? 왜냐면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싶은 어마어마한 논문을 쓸 기회라고 쳐봐요. 그럼 저 같으면은 내년에 지원하고 올해는 논문에 집중해. 예를 들면은. 아니면은 내가 진짜 지금 GRE 공부하고 시험 보기가 두려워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닌가를 잘 생각해봐요. 오케이. 힘내요.